고난도 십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문제 보시면 유리함수가 나왔는데, 그죠? 여기 유리함수 이렇게 주어졌는데 뭘 주었어요? 이렇게 함수값을 주어졌죠. 자, 함수값을 주어졌다는 얘기는 부등호로 주어졌다는 얘기는 뭐 갖고 시험 문제 냈어? 모양 갖고 시험 문제 냈어요. 즉, 뭐 갖고 시험 문제 냈어? K값 갖고 시험 문제 내는 거야. 모양을 결정하는 건 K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 유리함수 보세요. 유리함수에 x분의 k가 있을 때, 자, k값의 부호에 따라서 두 가지 그림이 뜨죠. K가 영보다 크면 그림이 어떻게 돼? 감소함수 꼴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K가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요? 증가함수가 돼요. 이렇게. 됐어? 안 됐죠? 그러니까 감소함수가 된다는 얘기는 작은 쪽이 함수값이 더 커 안 커? 크단 얘기야. 여기가 더 크잖아, 작은 쪽이. 그죠? 함수값이 더 커 안 커? 크단 얘기야. 증가함수는 큰 쪽이 함수값이 더 커. 여기 작은 것보다 큰 쪽이 더 커 안 커? 이쪽이 더 크지. 이렇게. 그죠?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얘는 뭐처럼 보여? 얘는 뭐처럼 보여? 큰 쪽이 그러니까 증가죠. 얘는 뭐처럼 보여? 감소처럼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 봐갖고는 요 그림, 요 그림 갖고 장난친 거 없고, 뒤에 거 봐갖고는 요 그림 갖고 장난친 거 같아. 그러니까 K값에 빨리 K값을 여기서 구해와야 되겠죠. 됐어요? 그럼 K값 구하는 거 어떻게 구해요, 여러분들? 요렇게 K값, 여기서 K값 구하는 거 공식 있죠? 공식대로 쓰면 얼마? 삼분의 일에 바로 써볼게요. 여기 삼분의 A 플러스 N이 되겠네. 그죠? 근데 자, A는 뭐래? 자연수래. N도 자연수래. 그럼 자연수 더하기 자연수가 N은 영보다 커 안 커? 커. 크단 얘기는 무슨 그림 갖고 장난쳤어? 이 그림 갖고 장난을 친 거야. 이해갔어요? 이 그림 갖고 장난을 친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설명했으니까 진짜 그림을 그려보자. 여러분들 이거 점근선 얼마? X는 삼분의 A가 될 거고, 자, 얘는 삼분의 일이네. Y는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A가 자연수니까 얘는 바뀌어 막 요 점을 대충 내가 삼분의 A라고 쓸게. 삼분의 일은 찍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삼분의 일. 근데 영보다 크니까 그림이 이렇게 뜨고 이쪽도 뜰 거야. 그죠?
근데 유리함수는 두 개의 두 개의 그래프로 구성이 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두 개의 그래프로 구성이 돼 있을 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얘는 감소함수 맞는데, 그죠? 이쪽에는 증가함수야. 그 얘기는 얘는 한쪽 그래프에서는 절대로 있을 수, 한쪽 그래프에서는 무조건 이쪽은 무슨 함수? 감소. 여기도 뭐야? 감소가 되겠죠. 함수값이 여기는 감소야. 그러니까 이쪽은 맞아. 맞다는 얘기는 사와 어디? 색깔 바꿔볼게요. 여기가 사면 여기가 얼마야? 육이란 얘기야. 이는 어디에 있다는 얘기야? 이는. 이는 절대로 이 그래프에 있을 수가 없어요. 왜? 한쪽에 안 되니까 이는 어디에 있다? 이쪽에 어딘가 있다. 이는. 됐죠? 그러니까 이 함수값이 뭐야 돼? 적잖아. 됐어, 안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갖고 한쪽에 한 식을 주어졌는, 부등식을 주어졌는데 얘는 맞는데 얘가 안 맞는다. 그러면 이놈은 다른 요거 두 개 맞는 애는 유리함수의 두 그래프 중에 한쪽, 한쪽 부분에 있고 나머지는 다른 쪽에 있다는 얘기야. 됐어요? 근데 자연수 A의 최소값을 구하랬어. 그럼 A 구하려면 뭔지 모르지만 어 A 여기서 그래프에서 A식 쓴 거는 이것밖에 없잖아요. 그죠? 삼분의 A밖에 없잖아. 얘가 뭐보다는 크고 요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야. 뭐와 뭐 사이? 이와 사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야. 뭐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크고 사보다 작다. 이렇게. 그래서 요 점근선의 형태 갖고도 여러분들 시험 문제 잘 내. 됐죠? 그래서 A는 얼마? 육보다 크고 A는 뭐 십이보다 작네. 오, 요 범위인데 자연수래. 그러니까 A는 뭐가 되는 거야? 칠, 팔, 구, 십, 십일이 되겠죠. 그 중에 최소값은 칠이 될 거고 최대값은 얼마? 최대값은 십일이 되겠네. 됐죠? 둘이 뭐 해달래? 더해달래. 더하니까 얼마가 되겠어? 일, 팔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긴 답은 얼마다? 일, 팔 이렇게 쓰면 된다. 요런 유형도 시험 문제 잘 내니까 요 정해지지 않는 점근선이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 꼭 알아야 되겠죠.